한국을 탈탈 털어먹으려 했던 트럼프를 트럼프한테 정신적 마약을 투여해서 공격을 일시 중지시키고
정신적 마약.
아, 맞아, 맞아.
북미 대화에 대한 동기부여에 성공한 회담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트럼프가 이 북미 대화에 관심이 지대하다는 것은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재명 대통령이 그거를 활용해야 되겠다고 결심을 하신 것 같은데 이것도 아주 영리하게 대응하지 않으면 예, 음.
그렇지.
이게 성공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몇 가지 포인트, 이재명 대통령이 아주 잘한 포인트를 몇 가지 짚어보면 트럼프의 강한 내적 사적 욕망을 자극했습니다.
음.
음. 그 발언이 뭐냐면, 자, 김정은 위원장 만나고 북한의 트럼프 월드 지으셔서 뭐 제가 골프 치게 해달라, 이런 발언을 했는데요.
음.
트럼프가 일 차 북미 회담 당시에 원산에 트럼프 타워 짓고 싶다는 얘기를 했고, 예, 그걸 또 북쪽에서 오케이 했단 말이에요.
했죠. 네.
그래서 트럼프가 땅 장사 출신이라 가지고 이 트럼프 월드, 트럼프 타워에 굉장한 집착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지어놓은 그 타워들을 보면서 마치 거기를 자기가 점령한 듯한 쾌감을 느끼는 사람이거든요.
음.
그래서 트럼프의 사실 사적 욕망, 북쪽과 어떻게 대화를 하는 욕망의 뒤에는 트럼프 월드 세우고 싶은 게 있어요. 근데 이재명 대통령이 그거를 딱 건드린 거죠. 이 내밀한 사적 욕망이 건드려지면 답이 없습니다. 그때부터는. 이 얘기를 하는 순간 트럼프가 굳었던 표정이 확 펴집니다. 그냥 그때부터 얼굴이 아주 좋아져요.
음.
음.
자네 내 마음을 읽었구만.
그래서 어, 내가 그거 원하는 걸 어떻게 알았지?
<laughs> 그거예요.
<laughs> 어, 맞습니다.
딴 사람 모르는데 내 마음을 읽었어. 어.
그래서 요것이 아주 중요한 하나의 이제 포인트였다고 보고, 또 하나는 칭찬의 기술을 시전했다 이렇게 보여지는데요.
네.
나중에 뭐 임기 마치고 나시면 트럼프가 거래 기술을 썼지 않습니까? 이재명 대통령은 칭찬의 기술을 써도 될 것 같아요.
음.
자, 이번에 어떤 점에서 칭찬을 잘했냐면, 칭찬을 할 때는 항상 사실에 기초한 칭찬을 해야 됩니다. 예를 들면 오십 점짜리 아이한테 아, 너는 백 점짜리야 그러면 그 아이는 화내요. 칭찬이라고 받아들이지 않아요.
음. 모욕한다고 생각.
네, 맞습니다.
조롱한다.
오십 점일 때에는 한 육십 점, 칠십 점 정도를 칭찬해야 되거든요. <laughs> 그래야 이게 효과가 있어요. 예를 들면 뭐 김문수한테 아, 머리가 너무 좋으세요 그러면 김문수가 그걸 칭찬으로 받아들이겠어요?
아, 받아들일 것 같아요.
받아들일 거죠.
네, 돌머리라고 생각하겠죠, 자기.
<laughs> 아니, 자기는 머리 좋다고 생각해요.
어쨌든 현실, 사실 이런 데 기초해야 되는데, 이재명 대통령이 트럼프한테 아부, 뭐 쉽게 말하면 아부라고 해도 만약에 그 아부도 사실에 기초해야 됩니다.
네.
그렇지 않으면 상대방이 화가, 화가 나요.
네, 네.
근데 어떻게 얘기했냐면 세계 곳곳에서 이미 전쟁을 중지시켜서 평화를 가져왔고, 그래서 팩트죠.
네.
그 다음에 세계 지도자 중에서 평화에 관심 있는 사람 많지 않고 또 실제로 업적을 이루는 사람 거의 없는데 당신이 유일한 것 같다.
음. 음, 음, 음.
오.
이것도 팩트예요.
그렇지.
그래서 트럼프 입장에서는 이거는 자기한테 뭐 사기를 치거나 자기를 띄워주려고 하는 아부가 아니라 진짜 칭찬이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음.
음.
그래서 트럼프 입장에서 했지?
내가 그걸 하긴 했지. <laughs> 했잖아.
이거 했잖아. 어, 그게 피스메이커라고 하는 게 문제가 돼?
응.
뭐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트럼프가 이것을 굉장히 좋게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다라고 보여지고, 또 한 가지는 제가 여러 가지 정보를 종합해 보건데 트럼프가 가장 바라는 거, 듣고 싶은 말이 피스메이커랍니다.
오.
음.
그 임기를 마치고 나서 지구촌의 평화를 가져온 대통령이라는 역사적 평가를 받고 싶어 한대요.
음,
그 욕심이 강하답니다. 근데 이거를 주변 사람들은 잘 못 알아주는 거예요.
음, 그렇지.
예를 들면 지적인 이 욕망이 강해서 당신 똑똑하다 이런 칭찬을 받고 싶은 사람한테 아우 너무 잘생기셨어요 이런 거는 도움이 안 되거든요. 그 사람을 그 사람이 진짜 받고 싶은 칭찬이 아니지 않습니까? 근데 트럼프는 피스메이커란 말을 듣고 싶은데 그 얘기를 이재명 대통령이 했기 때문에 당연히 좋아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요것도 이제 칭찬을 잘했다라고 이제 평가할 수 있는 대목이고, 뭐 트럼프 입장에서는 자기의 어떻게 보면 진가를 알아주는 사람이라고 느꼈기 때문에 완전 무장해제되면서 입이 찢어지잖아요, 그때부터.
뭐 굉장히 좋아요.
네, 입이 쫙 찢어져요. 자, 그 다음에 또 마지막으로 한 가지 또 추가하자면 어찌 보면 이재명 대통령이 트럼프한테는 부모 역할을 해준 거예요. 심리적으로 이게 무슨 얘기냐면 강, 강유정 대변인이 나중에 이런 얘기를 하십니다.
네.
트럼프 대통령이 김정은을 만나라고 한 지도자는 처음이다.
음, 음, 음,
이재명은 정말 스마트한 사람이다. 이 말을 여러 번 반복했다 그래요.
음, 음. 그 말을 듣고 싶은데 아무도 안 해줬다는 거죠.
그렇죠. <laughs> 그러니까 이 트럼프 입장에서는 북미회담 하고 싶어 죽겠는데, 그래서 사실 트럼프는 아무도 궁금해하지 않고 물어보지 않아도 음.
네. 음.
툭툭 꺼내요, 북한 얘기를. 근데 그런 얘기를 꺼낼 때마다 반응이 싸합니다.
받아주지 않아요.
그렇지. 아, 맞습니다.
받아주지 않으니까 아 이거 아무도 안 받아주냐 멈추는데 그 얘기를 할 수 있게 해주잖아.
맞습니다. 그렇죠.
당신이 그런 유일한 사람입니다.
어, 그렇죠.
너 날 알아봤구나.
예, 그 효과가 나오는 거죠.
<laughs> 나하고 말 좀 해. 이렇게 되는 거지.
말만 꺼내면 다 반대하고 타박주고 외면하는데 이재명 대통령 지지했단 말이에요. 이게 사실 부모 역할이에요.
부모요.
<laughs> 아니, 뭐 온 세상 사람들이 다 반대하고 비난해도 부모는 지지하지 않습니까?
음.
그러니까 이 트럼프 입장에서는 어떻게 보면 내면 깊은 곳에서 야, 이 사람이 바로 내가 찾던 아빠네. <laughs> 아, 이건 이제 무의식에서 벌어지는 일이죠. 이제 그런 데서 어떻게 보면 이재명 대통령에 대해서 대단한 호감을 가지고 좋아하게 됐을 수 있는데, 그걸 보여주는 게 끝나고 나서 뭐 위대한 지도자라든가 뭐 전사라든가 또는 뭐 인스타그램에다가 이재명 대-, 대통령이 아주 잘 나온 사진 하나 올렸더랍니다.
네, 맞.
그래서 그런 것들을 <laughs> 봤을 때 완전히 이번에 마약 좀 먹었어요.
네.
그래서 트럼프가 사실은 그 사전에 굉장히 공포 분위기를 조성했거든요. 숙청이니 혁명이니 막 떠들면서 우리말 일부러 그런 거죠.
네. 일부러 했죠, 일부러.
우리말 안 들으면 정권 각 갈아엎어버린다.
네.
뭐 이런 식의 신호까지 보낸 건데 회담 끝나고 나서는 태도가 확 돌변했죠. 그래서 지금 제가 볼 때 트럼프는 약간 조증 상태에 있을 수도 있다. 그러니까 이재명 대통령이 마약을 과다 투여해가지고 <laughs> 북미 대화를 해야 되겠다는 이 불타는 어떤 <laughs> 사명감 또 의욕, 여기에 지금 사로잡혀 있을 가능성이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구십 년대, 그러니까 구십육 년에 북한의 대기근이 생겼고 이제 북한 주민들이 연간 뭐 몇십만 명씩 굶어 죽었다는 유엔 보고가, 나, 보고가 나올 때 일본에서 추진을 했었어요. 한국을 제껴놓고 북한에 바로 이제, 어, 공단을 건설한다고 하는 걸 추진을 했었는데 그때 나온 게 바로 이제 김대중 오부치 선언이었거든요.
어, 이 북한 남북 문제는 우리의 특수 문제이기 때문에 일본이 남한을 제껴놓고 북한과 교섭할 수 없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그렇게 그 방식으로 한 거예요. 과거사 문제와 더불어서 같이 했던 건데 김대중 오부주 선언 이후 역대 내각의 방침을 지키겠다는 말을 이시바가 했거든요. 이게 단지 우리는 이제 과거사 문제에만 집중해서 얘기했는데 북한이 어떻게 이제 이국가 체제를 선언하든 말든 어, 북한 문제에 대한 이제 이른바 대한민국의 당사자, 당사자성 그리고 이제 중재자성 이런 것들을 어, 인정한다라고 하는 얘기였기 때문에 저는 이 문제가 이제 첫 번째로 한일 정상회담에서 굉장히 중요한, 왜냐하면 그 당시 김대중 대통령이 오부주 선언을 하면서 일본의 이른바 독자적인 북한 동해안의 공업단지 건설 계획을 개성공단 건설 계획으로 틀어버렸거든요.
음.
그럼으로써 이제 이 문제가 이제 남북 간 경제교류 문제가 됐지 외국 자본의 북한 진출 문제가 된 게 아니에요. 당시 북한 너무 어렵기 때문에 일본 눈에 받으려고 했던 거거든요. 이게 첫 번째, 그래서 이번 성과의 첫 번째는 북한이 뭐라고 하든 간에 우리가 북한 문제에 대한 일 차 당사자다라고 하는 것을 일본으로부터 확인받았다는 게 첫 번째 의미라고 생각했고요. 두 번째 한미정상회담에 대해서는 사실은 이제 어, 우리가 좀 어, 정상회담 전에 생각했던 것도 우려했던 것들이 어떤 거냐면 어, 미국의 주된 관심이 이제 중국이다. 중국과의 경쟁 구도이고 그런 상황에서 주한미군의 어, 중국과 대만 간의 문제 또는 이제 중국, 어, 중국과 미국 간의 갈등 문제가 있을 때 주한미군을 뭐 대중전선에 투입한다 하는 그런 얘기들 또는 그와 관련된 방위비 분담금 증액 문제들 뭐 이런 문제들이 이제 회담장에 나올까 굉장히 우려를 했잖아요. 또 실제로 그랬을 가능성이 굉장히 컸고 어, 루비오 같은 사람은 그걸 밀어붙였다는 얘기도 들리고요. 어, 회의 자체가 주된 안건이 군사적 문제였고 대중 포위 문제 이게 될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어, 이재명 대통령이 피스메이커, 페이스메이커 한마디로 음. 의제 자체를 전쟁에서 평화로 바꿔버렸어요. 의제가 분명히 전쟁이 될 수 있는 상황이었고 또 전쟁이 되기를 미국 내에서는 이제 전쟁과 관련된 음. 의제들을 삼으려고 했던 건데 이재명 대통령이 그 자리에서 주된 의제를 평화로 바꿔버린 거죠. 저는 그 대목 보면서 혼자 박수 쳤어요. 그러니까 이제 자칫했으면 그 회담장 안에서 방위비 군사비 증액이니 주한미군들은 좀 뭐 저 전략적 유연성이니 중국 견제니 이런 것들 이런 좀 살벌한 전쟁 얘기로 회담장이 가득 찰 뻔했던 상황을 뭐 같이 비행기 타고 미국 저 중국에 가자는 건 평양에서 골프 치자는 등 그러니까 북한 문제를 중심으로 해서 평화 이미지를 얘기를 해버리고 의제를 평화로 돌림으로써 회담장 자체를 평화롭게 만들어버렸던 거죠. 그래서 저는 이번 성과는 일단 우리가 전쟁을 중심으로 한미 관계를 사고하고 중국 봉쇄 혐중 이런 것들을 중심으로 한미 관계에 관한 이야기가 퍼져나갈 수 있는 그런 좀 위험한 대단히 좀 위태로운 좀 정상회담이 될 뻔했는데 이걸 아주 슬기롭게 의제 자체를 평화로 만들어버렸다.
음.
그리고 피스메이커라고 하는 좀 칭찬을 해줌으로써 칭찬, 그 페이스메이커와 피스메이커라고 하는 이런 칭찬을 해줌으로써 이제 한반도 문제에 대한 세계사적 관심이 전쟁이 아니라 평화로 돌아, 돌아가게끔 굉장히 좀 어, 의미 있는, 의미 있다기보다는 정말 큰 성과를 거둔 그런
피스메이커, 그러니까 우리 말로 피스메이커가 되면 내가 페이스메이커가 되겠다. 이 말을 통역하기 전에 피스메이커 단어 나올 때 트럼프가 이미 잊고 있습니다.
그렇지.
네, 맞습니다.
예.
<laughs>
<laughs> 그걸 이미 알아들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그리고 트럼프는 사실 그 미국 대통령 중에 역대 대통령 중에 미 군산 복합체에 빚이 없는 사람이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군산 복합체에 대한 비판을 많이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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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리고 전쟁 싫다 그러고 그거 그걸 파고 들어가지고 그래 내가 그런 사람이잖아.
그러니까 이제 이게 균열이 있는 거죠.
그때 확 트럼프가 기분이 좋아졌어.
그러니까 트럼프는 굉장히 스스로 평화주의자를 자처하고 평화가 돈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인데, 근데 마가 그룹은 전쟁 불사까지 얘기하는 그런 거죠.
근데 거기 표가 있어.
그러니까 이게 좀 균열이 있는데 그 균열을 정확히 파고들어서 실제로 이제 한반도 문제의 핵심은 평화, 평화다. 이, 이걸 이제 이게 윤석열이 뭐라고 그랬냐면 중국과 대만 간의 현상을 힘으로 변경하려는 어떠한 시도도 용납하지 않겠다고 얘기를 했어요.
예.
그랬다가 중국으로부터 무슨 뭐라고 들었냐면 말참견 용납하지 않는다는 말을 들었죠. 아주 망신을 당한 거예요.
미국도 그렇게 말하지 않거든요.
그렇죠.
예.
근데 그런 상황까지 좀 됐기 때문에 아마 윤석열이 저 자리에 갔으면 저 의제 자, 주제 자체가 주, 전쟁이 됐을 거예요.
폭력 사태 났을 거라고 봅니다.
그렇죠. 폭력적인 이야기들을 <laughs>
아니, 트럼프가 윤석열 때렸을 <laughs>
관여로 남북 관계가 잘 개선되기 쉽지 않은 상태인데 실제로 이 문제를 풀 수 있는 유일한 인물이 트럼프 대통령이십니다. 대통령께서 피스메이커를 하시면 저는 페이스메이커로 열심히 지원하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가급적이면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분단 국가로 남아있는 한반도의 그 평화를 좀 만들어 주셔서 김정은과도 만나시고 북한에 트럼프 월드도 하나 지어서 거기서 저도 골프도 칠 수 있게 해주시고 그래서 전 세계가 인정하는 정말 세계사적인 평화의 메이커로서의 역할을 꼭 해주시기를 기대합니다. 아마, 아마 기다리고 있을 것 같습니다.
Please. I believe he will be waiting for you.